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성도님들께서도 굉장히 익숙한 본문 말씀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일천번제에 관한 말씀. 제가 초등학교 때 솔로몬처럼 지혜로운 사람이 되게 해달라는 기도를 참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근데 성경에서 솔로몬 같은 왕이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것이다 라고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어떻게 기도를 했냐면, 하나님, 솔로몬 다음으로 지혜로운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laughs> 이렇게 기도를 했던 것 같아요. 굉장히 추억이 있는 본문 말씀인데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성경을 보면 구약 성경의 제일 마지막 책에 무엇이 있습니까? 네, 말라기가 있지요. 말라기가 있지만 사실 구약 성경에서 가장 마지막으로 원래는 배치되어야 하는 책이 이 오늘 읽은 역대기 말씀입니다. 네, 역대기 말씀은 아담으로부터 시작해서 아브라함, 다윗, 솔로몬, 그리고 르호보암과 여러 왕들의 이야기를 기록되어 있고 포로로 잡혀가서 다시 귀국하는 내용으로 끝마치게 됩니다. 모든 내용이 역대기의 모든 내용은 구약성경 앞에서 다 이미 한 번쯤 봤던 내용들이에요. 네, 한 번쯤 봤던 내용들을 다시 요약하고 있는 게 이 역대기 말씀이에요. 성경을 통독하시다 보면 역대기 말씀 읽을 때 이거 앞에서 읽었는데? 이 내용 봤는데? 하는 내용이 분명히 드실 겁니다. 특히 이 역대기는 사무엘 상하와 열왕기 상하와 굉장히 겹친다라는 인상을 많이 받게 되는 말씀이에요. 이미 열왕기를 통해서 사무엘 상하를 통해서 우리에게 한번 했던 이야기를 역대기에서 한 번 더 읽으려니 조금 불필요하다 하는 느낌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 우리에게 이미 한번 전달한 내용을 반복해서 한 번 더 기록해 놓았는가 의문이 드는 것이죠. 여러분, 역대기는 도대체 무슨 목적을 가지고 기록을 했을까요? 내용이 굉장히 흡사하다고 여겨지는 열왕기와 역대기는 도대체 어떤 차이를 가지고 있을까요? 그 문제를 먼저 짚어보고 오늘 말씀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서는 그 말씀을 받는 대상이 누구였냐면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이 대상이었어요. 네. 그래서 포로로 잡혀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었냐면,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받은 민족인데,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택하신 민족인데, 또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 성전 또한 우리 땅에 있었는데 그 성전도 무너지고 우리도 이방 민족에게 잡혀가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백성들의 마음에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 왜 우리가 도대체 망했을까? 하나님의 선택받은 이스라엘 민족이라는 우리가 도대체 왜 망했을까를 굉장히 궁금해했어요. 그래서 열왕기를 보면은 어떤 내용들이 잘 기록되어 있냐면, 역대 왕들이 하나님 앞에 잘못한 내용들이 낱낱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어떤 죄를 지었고, 솔로몬은 어떤 죄를 지었고, 그 뒤 왕들은 어떤 잘못들을 했고, 그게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반면에 역대기는 누구를 대상으로 쓴 책이냐면, 이미 포로로 잡혀갔다가 귀환을 마치고 이미 성전 재건까지 마친 백성들이 그 대상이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으로 귀환을 이미 했고, 회복 예레미야의 예언이 이미 성취가 되었고, 와서 성전까지 다 만들고 50년이나 지난 뒤에 사람들에게 이제 쓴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건 전혀 달랐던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신 대로 포로 귀환도 마쳤습니다. 그리고 성전을 재건하는 사업도 이미 50년 전에 마쳤어요. 그런데 뭐가 회복이 안 되고 있냐면, 외적인 이 문제들은 다 회복이 되었는데 이스라엘 민족들의 내적인 문제가 전혀 하나도 회복이 안 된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들의 정체성과 같은 문제들이 회복이 하나도 안 된 상황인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택하신 민족이다. 우리는 아브라함으로부터 이어지는 하나님 나라의 계보로 있는 이 정통이 있는 민족이다. 이런 이스라엘의 정체성이 완전히 잃어버린 상황이 된 겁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전 또한 건축했지만 다른 주변 민족들과 똑같이 이 노예의식을 가지고 패배주의적인 사고를 가지고 이 생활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민족으로서의 삶이 하나도 회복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역대기 저자는 이스라엘 민족들의 정체성을 일깨워주기 위해서 역사를 다시 기록합니다. 주변 다른 국가와 자신들이 다를 바 없다라고 생각하는 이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저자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너희와 같은 땅에서, 이 예루살렘 땅에서 성전을 짓고 살았던 너희 선조들은 이렇게 살지 않았어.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던 이 다윗의 삶이 얼마나 찬란했던지 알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던 솔로몬의 삶이 얼마나 부유하고 나라가 강했는지 알아? 이러면서 막 선조들을 자랑을 하고 지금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소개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역대하 1장 오늘 14절에서 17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솔로몬의 병거가 1400대고 마병이 12,000명에 예루살렘 성에는 은금이 돌같이 많았고 백향목이 평지 뽕나무처럼 많고 병거는 한 대에 얼마, 말은 한 필에 얼마, 너희 조상 솔로몬이 이만큼 잘 살았다라고 지금 백성들에게 저자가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열왕기와 역대기에는 어떤 차이점이 발생하냐면, 열왕기는 솔로몬 왕이 겪었던 어려움, 고난, 그리고 솔로몬이 잘못했던 일들도 다 기록하는 반면에 역대기는 그 내용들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열왕기상 1장에 보면 솔로몬이 왕이 되기 전에 아도니야가 자신이 왕이 되기 위하여 반역하고 들고 일어났던 기록이 분명하게 적혀 있습니다. 그런데 역대하 1장에는 솔로몬이 왕이 되면서 겪는 고난에 대한 이야기가 전혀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또 이스라엘이 두 개로 나뉘게 되는 이유가 르호보암이 잘못된 선택을 해서도 있지만, 열왕기에 보게 되면 솔로몬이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열 지파를 여로보암에게 주기로 했다라는 말씀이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는데 역대하에는 그런 내용들이 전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살펴보았을 때 이 역대기라는 책은 사실 우리에게 역사적인 정보를 전달한다라기보다는 역대기를 읽을 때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무슨 목적으로 이 말씀을 기록하셨는가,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하고 싶으셨을까에 집중해서 읽는 것이 더욱 유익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역대기 저자를 통하여 왜 기록하셨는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하고자 하는 말이 도대체 무엇인가, 거기에 집중해서 읽는 것이 우리에게 유익하다라는 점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 1절 말씀을 보게 되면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하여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하사 심히 창대하게 하시니라. 아멘. 이 솔로몬의 왕위가 점점 견고하여 갔는데 그 이유를 무엇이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라고 분명하게 역대기 저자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과거 다윗과 솔로몬 때에는 이렇게 잘 살았어, 이만큼 부유하게 살았어 라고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면 사람들은 분명히 와, 우리도 다윗과 같은 왕이 있었더라면, 솔로몬과 같은 위대한 왕이 있었더라면 우리가 이렇게 못 살지 않을 텐데 하면서 사람들에게 집중하게 될 게 너무나 뻔해요. 그래서 역대기 저자는 처음 시작부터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가는 거예요.
솔로몬의 왕위가 이토록 견고할 수 있었던 것, 솔로몬이 창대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다 무엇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솔로몬과 함께 하셨기 때문이다. 솔로몬이 전무후무한 왕이 될 수 있었던 그 이유, 단 한 가지 이유가 있었다면 솔로몬의 지혜로움, 솔로몬의 뛰어남, 솔로몬의 위대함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과 함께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이 위대한 왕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다라는 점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셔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위대한 왕으로 만들어 주셨듯이, 창대하게 하셨듯이 여러분의 삶에 형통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구약 성경의 신명기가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자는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다는 그 복을 여러분이 경험할 수 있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굉장히 많은 반성을 했었습니다. 어떤 반성이었냐면, 왜 이렇게 세속화됐을까, 우리 교회가? 왜 이렇게 복음의 능력을 잃어버렸을까? 거기 반성을 하다 보니 어디에 이르렀냐면, 우리가 너무 기독교 신앙을 복받는 신앙으로만 우리가 생각을 했다. 그런 반성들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날 강단에서 복받는다라는 설교를 잘 안 해요. 그리고 하나님 믿는다, 하나님 믿으면 형통하게 된다. 하나님 믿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창대하게 하시고 부유하게 하시고 형통하게 하신다라는 것을 사실 잘 믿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잘 섬겼는데 너무 가난한 사람이 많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이 분명하게 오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과 함께 하셔서 그를 창대하게 하셨다고. 하나님께서 솔로몬과 함께 하셔서 솔로몬이 전무후무한 위대한 왕이 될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삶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 삶을 형통하게 하신다는 사실 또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솔로몬은 이 사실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솔로몬은 자신을 왕으로 세운 분이 하나님이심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어요. 8절 9절 말씀을 보면 솔로몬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왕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티끌과 같이 많은 백성들을 다스리게 하셨으니 라고 분명하게 고백하고 있어요. 솔로몬은 자기 능력으로 자기 힘으로 자기가 왕이 된 게 아니라는 걸 정확하게 알고 있었어요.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나를 왕으로 세우셨다는 것을 분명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 믿음이 솔로몬에게 있었기 때문에 그 뒤에 기도 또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를 할 수 있었던 거예요. 솔로몬이 어떤 기도를 합니까? 9절 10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나를 땅의 티끌같이 많은 백성의 왕으로 삼으셨사오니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네가 무엇을 받기를 원하느냐라고 물으셨을 때 자기 욕심을 구하지 않습니다. 내가 왕인데 나 이거 왕 좀 잘해봐야 되겠으니까 하나님 지혜를 주십시오. 이런 마음으로 구하지 않았어요. 솔로몬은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왕의 자리에 세우셨는데 내가 백성을 제대로 다스릴 지혜와 지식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나를 세워놓으신 이 왕의 자리를 잘 감당하기 위하여 그 할 수 있는 능력 또한 하나님께서 주십시오라고 기도를 했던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은 하나님에게 지혜와 지식을 받고 그 외에 명예와 부와 영광까지도 얻게 되는 결과를 맞이할 수 있었던 겁니다. 우리 한누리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모든 자리를 하나님께서 세워놓으셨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자리를 능히 감당해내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배 자리에 나오셔서 하나님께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삶의 자리를 잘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 허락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역대하 1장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첫 번째는 내 삶의 자리에 하나님께서 세워놓으신 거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이었고, 우리가 두 번째 역대하 1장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신앙이 어떤 것이냐면 온전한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는 점입니다. 그냥 예배를 드려야 된다가 아닙니다. 온전한 예배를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역대하 1장에 나오는 1000번제의 이야기는 사실 여러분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말씀입니다. 근데 1000번제에 대해서 우리가 잘못 오해한 적이 있어요. 네. 1000번제를 1000일 동안 하나님께 정성스럽게 드린 예배라고 우리가 잘못 해석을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가면은 1000번제 헌금 봉투 막 이런 게 있었죠, 과거에. 근데 이 솔로몬이 드린 이 1000번제는 1000일 동안 꾸준히 정성스럽게 하나님께 드린 예배를 말하는 것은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1000번제를 1000일 동안 드린 예배라고 해석할 수 없는 이유가 뭐냐면 솔로몬이 오늘 말씀을 보면 예배를 드리러 갈 때, 번제를 하나님께 드리러 갈 때 누구를 데리고 가냐면 온 나라의 백부장과 천부장과 회중들과 재판관들을 다 데리고 가요. 나라의 주요 인사들을 다 데리고 간단 말이에요. 근데 예루살렘에서 기브온 산당까지의 거리가 사실 하루 안에 왔다 갔다 하면서 국정을 다 돌볼 수 있는 정도의 거리는 아닙니다. 네. 그러면 온 나라의 지도자들이 1000일, 거의 3년이라는 시간 동안 국정을 다스리지 못했다면 이스라엘이 어떻게 됐을까요? 네.
이 1000번제라는 것은 1000일 동안 정성스럽게 드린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께 1000마리의 제물을 바친 것이라고 해석하는 것이 사실은 옳습니다. 1000마리의 제물을 바친 것을 1000번제라고 우리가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렇게 오해할 수 있습니다. 아, 하나님도 제물 큰 거 좋아하시네. 많은 제물 좋아하시네. 하나님께서 많이 주는 거 좋아하시네. 이렇게 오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 그런 하나님 아니시지 않습니까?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이야기하지 않으셨습니까? 과부가 바친 두 렙돈이 가장 크다. 가장, 가장 위대한 것을 바쳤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 1000번제를 우리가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 라고 했을 때 이 1000이라는 숫자는 성경에서 완전수를 의미합니다. 완전하다라는 것을 의미를 해요. 그러니까 솔로몬은 지금 솔로몬이 하나님께 드린 이 1000번제는 솔로몬이 왕으로서 자신이 드릴 수 있는 완전한 제물을 하나님께 드렸다라고 해석하는 것이 옳은 해석일 것입니다. 네. 솔로몬이 자신이 드릴 수 있는 완전한 제물을 하나님께 바쳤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솔로몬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예루살렘에서 그냥 드린 것이 아니라 기브온 산당까지 갔습니다. 시간을 투자했고 자신이 할 수 있는 노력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리고 예배를 드릴 때 빈손으로 나아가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바쳐야 하는 온전한 제물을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자기 혼자서 예배드리러 가지도 않았습니다. 온 나라의 백성들과 공동체들과 함께 기브온 산당으로 향했다는 거예요. 이 점을 우리는 중요하게 여겨봐야 합니다. 눈여겨봐야만 합니다. 이렇게 성도 여러분, 우리가 비대면 시대에, 우리가 코로나 시대에 비대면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네. 그때는 여러분 우리가 모일 수가 없었잖아요. 그죠? 네. 모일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비대면이 최선이기에 그렇게 예배를 드린 것이지, 오늘날 대면 예배를 비대면 예배가 대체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솔로몬 이 역대하의 말씀에서 분명히 솔로몬은 하나님께 시간을 투자했고 자신이 할 수 있는 노력을 했어요. 여러분, 비대면으로 예배 드리는 거 온전한 예배 아닙니다. 물론 여러분이 몸이 아파서 어떠한 사정에 의해서 내가 비대면으로라도 예배를 드려야겠다, 그런 마음에 예배를 드리신다면 하나님 그 온전한 예배를 받으실 거예요. 내가 몸이 아파서 도저히 교회 나올 수 없는 상황인데 비대면으로라도 하나님께 예배 드려야겠다, 그 예배 하나님 온전한 예배를 받으실 거예요. 근데 내가 몸이 괜찮고 건강이 괜찮고 충분히 교회에 나올 수 있는데 근데 귀찮아서 어떤 다른 이유들에 의해서 어떤 변명들 때문에 비대면 예배로 드린다? 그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 기뻐하시는 온전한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쏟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노력을 쏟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 드려야 될 마땅한 제물을 가지고 나와서 예배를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또 여러분 혼자 나와서 예배 드리지 마시고 가족과 내가 데리고 나올 수 있는 우리 구역원들과 새 가족들 챙기면서 공동체가 함께 예배 드리러 하나님께 나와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온전한 예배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13절 말씀을 보면 솔로몬은 예배가 끝난 후 다시 자신의 삶의 자리로 돌아가서 이스라엘을 다스렸다고 기록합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맡기신 왕이라는 자리를 잘 감당할 자신이 없었습니다. 이 한 나라를 바르게 다스릴 지혜와 지식이 부족하다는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왔습니다. 하나님께 자신이 드릴 수 있는 온전한 예배를 드렸고 예배 후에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지식으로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역할을 다시 감당하러 다시 자신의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여러분, 이 솔로몬의 이 모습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하는 신앙생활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통치와 이 다스림의 영역을 우리에게 나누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성도님들이 분명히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 있고 역할이 있어요. 가정에서 남편으로서의 역할이 있고 가정에서 아내로서의 역할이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가정에서 부모로서의 여러분의 역할이 있고 자녀로서의 역할 또한 있어요. 뿐만 아니죠. 교회에서 여러분 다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으로서의 역할이 있고 성가대로서, 찬양단으로서, 또 교회학교 선생님들로서 여러 가지 부분에서 여러분의 역할이 있고 여러분이 다스려야 하는 영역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 영역들을 감당해낼 만한 충분한 힘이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저는 힘이 너무 부족하다는 것을 많이 느껴요. 중학교 때 하나님께서 교육자로 부르셔서 이 사명 감당하며 나아가고 있는데 너무 능력이 부족하다는 걸 느껴요. 애들을 사랑할 능력도 없고 사랑하는 마음도 내 안에 없는 것 같고 이 설교를 잘할 수 있는 지혜와 지식도 저에게 없는 것 같고 이 언변의 능력도 부족한 것 같고 찬양 인도를 하고는 있는데 찬양 인도도 잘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고 너무나 부족함을 많이 느낍니다.
그리고 다음 달이 되면 이제 아빠라는 이 역할이 되는데, 제가 저도 못 다스리는데, 제가 저 자신도 잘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이런 방향을 잘 모르겠는데 아들을, 자식을 어떻게 잘 길러낼 수 있을까? 아직 태어나기도 전인데도 막 걱정이 되고, 애 이름은 뭘로 짓나 막 염려가 되고, 느낌이 부족함을 많이 느껴요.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삶의 자리 너무 잘 감당해내고 계십니까? 부족함 없이 내 힘으로 충분히 할 수 있다 이렇게 느끼십니까? 아니면 나도 부족하고 문제가 있고 걱정이 있고 염려가 있습니까? 여러분 자녀와의 관계 속에서 여러분 부족한 부분 없으십니까? 하나님께서 화를 잘 다스리라고 하시는데 화는 잘 다스리고 계십니까? 남편에게 순종하고 아내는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나님 명령하시는데 그 명령에 여러분 순종하고 계십니까? 제가 확신하는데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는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내 힘으로 그거 다 해낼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삶의 자리에서 실패한 그 상한 심령을 가지고 예배 자리로 나오는 거예요. 솔로몬이 자신이 능력이 없어서 예배 자리로 나왔던 것처럼 우리가 실패한 부족한 그걸 가지고 예배 자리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 자리에서 이 위대하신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린 후에 하나님께서 나를 아버지라는 자리로, 교역자라는 자리로, 나를 성가대 단원으로, 나를 교회에서 권사로, 집사로, 장로로 세워주셨는데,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 자리에 두셨는데 내가 이거 감당할 능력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셨으니 그것을 감당할 능력 또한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여러분 세상에 나가서 나의 부족함을 뼈저리게 느끼고 오십시오. 그리고 예배 가운데에 나의 부족함을 채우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나의 부족한 부분을 능히 채우시는 하나님의 채우심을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나에게 너무나 큰 기쁨이 되고, 하나님 예배하는 것이 나에게 너무나 큰 즐거움이 되시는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